금천 구인정보입니다. 바로서 한의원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45세 이하 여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 신화국제에서 마케팅 광고 및 상품기획 사무원 2명을 모집합니다. 만 23세 이상 34세 이하 남녀 모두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미진솔테크에서 전자로봇 기술영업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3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GODO에서 네트워크 운영관리자 2명을 모집합니다. 만 27세 이상 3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 한상실업에서 일반 영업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35세 이하 남성이면 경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 실버캐슬 요양원에서 요양병원 간호조무사 3명을 모집합니다. 연령과 경력, 학력에 관계없이 여성이면 지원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인터넷 나야나에서 웹기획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2년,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네오누리콤에서 회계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35세 이하 남녀 모두 학력에 관계없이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3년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이호스트 데이터 센터에서 무역영업원 및 해외영업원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1년, 학력은 전문대 이상입니다. 주식회사 더 퍼스트 클래스에서 제품 디자이너 1명을 모집합니다. 만 20세 이상 40세 이하 남녀 모두 지원 가능하며 경력은 1년, 학력은 고등학교 이상입니다.